경찰 출석 요구가 온라인 출석 방식으로 진행될 수 있나요? 온라인으로 경찰 출석이 진행될 수 있는 경우는 제한적이며 특정 조건 하에서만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경찰 출석은 직접 출석이 원칙이지만 최근에는 코로나19 등의 이유로 온라인을 통한 진술이 일부 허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온라인 출석이 가능하다면 경찰서에서 제공하는 시스템이나 이메일을 통해 진행될 수 있으며 이는 해당 사건의 특성과 법원의 판단에 따라 결정됩니다. 그러나 온라인 출석이 허용되더라도 사건에 따라 신체적 조사나 추가적인 서류 제출이 요구될 수 있습니다. 경찰 출석 요구를 받았다면 온라인 출석 여부를 명확히 확인하고 그에 맞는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것은 불필요한 법적 리스크를 줄이는 데 유리합니다. 경찰 출석은 단순한 절차가 아니라 이후의 수사 방향이나 법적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전략적 대응이 필요합니다.